안녕하세요. 자유한국당 오른소리 금요일 브리핑룸입니다. 어제 우리는 미북 간의 6월 12일 싱가포르에서 열리게 되어 있던 정상회담이 취소됐다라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북한이 보여주는 적개심 그리고 분노로 봤을 때 대화의 장에 나설 그런 단계가 아니다라는 내용을 트럼프 대통령의 서한을 통해서 밝혔습니다. 그러면서도 언제든 준비가 되면 전화나 서신을 통해서 알려달라는 향후 가능성에 대해서는 열어두었습니다. 우리는 북한과의 대화를 반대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대화의 목적과 결과라는 사실을 우리는 누차 강조하고 있습니다. 북한이 진짜로 북한의 비핵화, 북한의 핵포기를 통해서 북한은 물론 전 세계 평화에 기여하고 그리고 북한 주민들의 삶이 진정으로 나아질 수 있는 그런 국제사회의 지지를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선결 조건이 북한의 비핵화, 북한의 핵포기입니다. 우리는 앞서 미국이 자국의 이익, 자국의 정세 속에서 CVID, 완전하고 검증 가능한 비핵화, 북한의 핵포기가 아니라 단계적 비핵화 내지는 북한의 대륙간 탄도미사일 포기, 그리고 핵기술 이전을 금지하는 수준에서 미북 간의 어떠한 모종의 대화가 이루어질까 하는 염려를 제기한 바 있습니다. 북한이 다시금 대화에 나서기를 희망합니다. 그리고 이 대화에서 북한의 완전하고 검증 가능한 핵포기를 통해서 북한이 진정으로 변화하고 그 변화에 상응하는 국제사회의 북한에 대한 태도 변화가 있기를 희망합니다. 이러한 진정성 있는 그리고 검증 가능한 변화 없이 우리의 태세를 내부로부터 허물고 그리고 선제적으로 대북에 대한 국제사회의 탄탄한 제재를 흐트러뜨릴 수 있는 그런 경제 혹은 안보적 조치들이 따르는 것은 무엇보다도 대한민국의 운명에 위험할 것입니다. 앞으로 더욱 진정성 있고 진전된 대화가 이루어질 수 있기를, 그래서 진정한 핵 없는 평화가 우리 한반도와 그리고 전 세계에 깃들기를 희망합니다.
경제가 가장 큰 문제라고 합니다. 살림살이, 내가 일하는 일터, 우리 가게, 우리 집 가계부 상황이 지금 어떻습니까? 라고 질문을 드려봅니다. 이전보다 살기 좋아졌다. 아무 문제 없다. 자식들 취업 잘 된다. 그리고 가장들 일자리 탄탄하다. 문제 없다. 이렇게 답하실 수 있는 분은 아마 많지 않을 겁니다. 다들 어렵다. 먹고 살기가 더 힘들어졌다. 아이들이 희망 없어서 절망에 일자리 도저히 구할 수 없다라는 절망감에 사로잡혀 있는 것을 보기가 딱할 지경이다. 차라리 일 나가는 아버지, 가게 문 열러 나가는 아버지한테 아버지 이제 그만 장사 그만하세요 라고 말하고 싶은 심정이다. 이런 말씀을 많이 듣습니다. 정말 경제가 문제입니다. 민생이 문제입니다. 국회는 이번 주 3조 8천억 원에 달하는 추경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일자리 추경안이라고 합니다. 작년 추경도 일자리를 위해서, 그리고 올해 예산안도 일자리를 위해서라고 명목상 내걸었던 그런 예산이자 추경입니다. 이번에 또 다시 일자리 추경이라고 말합니다. 과연 이 일자리 추경이 얼마만큼의 일자리를 만들어낼지, 정부가 예측한 대로 4만 3천여 개의 일자리를 만들 수 있을지 두고 봐야 할 일이지만 전망이 밝지는 않습니다. 실질적으로 이 일자리들이라는 것이 정부에 기대서 만들어지거나 정부가 만드는 일자리이기 때문입니다. 그 이야기는 시장이 수요가 있어서 만들어지는 일자리, 그리고 지속 가능한 일자리가 아닌 실질적인 복지 정책, 일시적 복지 정책에 가까운 것이 일자리로 포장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장 정부는 사회의 약자를 돕겠다, 그리고 청년층의 고충을 해소하겠다라면서 최저임금 인상을 감행했습니다. 이제는 하도 들으셔서 또 최저임금 이야기인가 하실 정도일 겁니다. 그렇지만 이 시간에도 최저임금의 시장 예측, 그러니까 시장이 이 충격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런 상황을 염두에 두지 않고 그저 최저임금이 약자보호 정책이다, 인상이, 이것에 치중한 그 결과가 우리 주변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최저임금 대폭 올렸지만 올 1분기 저소득층의 소득은 2003년 통계 작성 시작한 이래 역대 최대폭으로 급락했다고 합니다. 즉, 그나마 있던 이런 사회적 약자들의 일자리가 최저임금으로 인해서 아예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오히려 소득 격차들은 최고로 소득을 많이 버는 그런 계층들과 최고의 경제적 약자 계층과의 소득 격차는 더욱 벌어지고야 말았습니다. 이런 것이 바로 시장의 역습이라는 것입니다. 시장은 결코 누군가의 선한 의지로 그 설계대로 굴러가지 않습니다. 그런 경고를 누차했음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정부가 단행한 최저임금 인상의 후유증, 안타깝게도 그리고 불행하게도 경제적 가장 약한 그리고 이 경제 시장의 문턱에 진입해보지도 못한 청년층이 그대로 직격탄을 맞고 있는 것입니다. 시장과 싸우는 정부는 절대로 이길 수 없다라는 경구를 다시 한번 되뇌이게 합니다. 정부는 남북 간의 남북 문제 해결에 정말 올인했다고 할 정도로 그동안 경제는 뒷전이었습니다. 일자리 상황판 만들겠다고 했지만 일자리는 점점 줄어들고만 있습니다. 수출도 줄어들고 있습니다. 경제 문제, 이렇게 정부가 손을 놓고 있어서야 되겠습니까? 몇 가지 통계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제조업 생산 지수입니다. 2017년 작년 3월에 2.1%였던 것이 올해 3월 마이너스 2.2%로 급감했습니다. 설비 투자, 기업이 장단기 경영계획하에 재생산을 목적으로 설비를 도입하는 것, 그러니까 그만큼 투자하고 일을 하겠다는 것이죠. 이 설비 투자도 2017년 3월에 10.1%에서 2018년 올해 3월에 마이너스 7.8%로 급락했습니다. 수출 증가율, 정말 수출해서 먹고 사는 우리나라, 무역으로 먹고 사는 우리나라의 수출 증가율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2017년 4월에 23.8%의 수출 증가를 보였던 우리는 올해 4월 마이너스 1.5% 폭락하고 말았습니다. 취업자 수, 일자리 정부를 표방하는 이 문재인 정부에서 2017년 3월에 46만 3천 명 취업자 증가를 보였던 반면 올해 3월에는 11만 2천 명에 그쳤습니다.
이렇게 경제가 바닥을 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와중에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하고 오자마자 관세, 이 폭탄이 다시 한번 우리를 덮쳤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여발한 듯이 자국의 무역 확장법 232조를 적용해서 우리나라 자동차에도 고율의 관세를 검토하고 있다라는 그런 발표가 나왔습니다. 지난 3월에 철강에 매겨졌던 고부가 고율의 관세에 이어서 두 번째 타격입니다. 이쯤 되면 이미 경제적인 측면에서는 과연 한미동맹이 존속하고 있는가라는 의문을 가져야 할 정도입니다. 미국은 이렇게 자국 보호, 자국의 산업을 보호하기 위한 보호무역으로 회귀하고 있고, 우리 정부는 사실상 남북 몰빵, 남북 올인 정책을 추진하는 사이에 대한민국 경제에 골병이 들고 있는 것입니다. 만들고 쌓아 올리기는 어려워도 무너지는 것은 한순간입니다. 우리 경제의 체질이 급격하게 저하되고 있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연달아 어제는 건설 관련 기업들, 건설 관련 협회들의 의견을 청취했고, 오늘은 또 소상공인들의 정책 건의를 전달받았습니다. 이구동성으로 먹고 사는 문제 좀 해결해 달라고 합니다. 정말 너무너무 어려워서 어디라도 잡고 하소연을 하고 싶다라고들 말씀하십니다. 건설 경기가 급락하고 그리고 소상공인, 700만 소상공인들이 이제 더 이상 버틸 여력이 없다라고 호소하고 계십니다. 경제는 정치 논리로는 절대 풀지 못합니다. 경제는 시장의 흐름을 보면서 오로지 경제 논리로만 풀 수가 있습니다. 레이건의 경제교사를 자처하는 하이에크는 자본주의, 정말 시장 경제를 포기하면 가장 고통받는 곳은 제3세계부터라고 이야기한 바 있습니다. 즉 시장 경제를 포기하면 가장 고통을 받는 그 포인트는 경제적 약자부터라는 그런 말입니다. 우리는 이 말을 새겨 들어야 합니다. 정부는 보통 경제에 개입함에 있어서 강자와 약자의 이분법으로 접근을 합니다.
약자를 돕겠다면서 온갖 규제를 신설하고 정부가 가장 큰 손이 되어서 시장을 좌지우지하겠다라는 그런 열망에 사로잡힙니다. 그것이 가장 단기간 정부가 인기를 얻을 수 있는 그런 특효약이라고 착각을 합니다. 그러나 시장은 우리에게 준엄한 경고를 주고 있습니다. 실업률, 취업자 수, 수출 모든 포인트에서 빨간불을 켜고 우리에게 경고 사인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프랑스의 마크롱 대통령이 IT 기업, 50여 개 IT 기업의 대표들을 모아놓고 프랑스를 세일즈했다라는 기사를 우리는 접했습니다. 이때 이미 13건의 투자를 약속받았다라고 합니다. 대통령이 나서서 직접 경제를 챙기고 이끌고 무엇보다도 경제가 먼저, 민생이 먼저 라는 그런 발상의 전환이 있지 않으면 이 나라의 운명이 어디로 갈지 모릅니다. 자유한국당은 6.13 지방선거, 경제를 대표적인 슬로건으로 그리고 국민께 드리는 약속으로 내걸었습니다. 그래도 경제는 자유한국당이다 라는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지역 경제 그리고 지역 민생, 국가의 경제와 민생을 챙겨나가는 책임 있는 정당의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더욱 매진하겠습니다. 금요일 브리핑룸을 마치면서 태영호 공사 소식을 여러분께 전해드립니다. 자유를 찾아서 그리고 북한의 실상을 우리에게 면밀하게 낱낱이 알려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 태영호 공사가 국정원 산하 국가안보전략연구원의 자문위원직을 사임했다고 합니다. 본인은 외압은 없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우리는 태영호 공사가 느꼈을 고충과 아픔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남북 간 화해 모드에 저해가 된다라는 그런 시각, 그리고 북한의 맹렬한 막말 섞인 비난, 국내의 여론, 이런 것들이 아마 태영호 공사에게 큰 짐이 되었을 것입니다. 태영호 공사의 신변 안전에 대해서 우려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태영호 공사가 대한민국을 가장 자유로운 땅, 자유가 살아 숨쉬는 땅으로 느끼고 여전히 활발한 행보를 이어갈 수 있도록 신변 안전을 포함해서 그를 지원하고 지지하는데 문재인 정부가 적극적으로 나서주기를 바랍니다. 많은 국민들도 태영호 공사와 함께하며 그를 응원할 것입니다.
북한이 북송 요구를 하고 있는 류경식당 북한 여종업원 문제에 대해서도 우리는 침묵해서는 안 됩니다. 통일부가 이미 오래전 자의에 의한 자발적이고 자유의사에 의한 탈북이라고 결론낸 건에 대해서 일부 매체가 국정원 기획설이니 이런 얼토당토하는 그런 의혹을 흘리면서 그것을 민변이 다시 받아서 고발까지 하는 이런 구태, 이런 것들을 우리 사회에서 몰아내려면 우리가 냉철하고 그리고 면밀한 이성을 가지고 이 문제를 지켜보아야 되겠습니다. 이것이 자유국가에 사는 자유시민의 권리이자 의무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럼 자유한국당 오른소리 브리핑룸 다음 주 금요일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